이 많은 분들이 이 웨지로 플레이하는 숏게임에 대해서 그 어떻게 생각하세요? 숏게임 음, 골프에 대해서 어떤 요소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으십니까?
음, 숏게임요.
네, 되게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리커버리라고 하죠. 리커버리. 어, 뭐 다른 역할도 하고는 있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 미스를 리커버리 해주는 중요한 클럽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다수의 아마추어 분들께서, 방송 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가장 제가 많이 들었던 말 중에서 하나가, 레슨을 오실 때, 레슨을 받으러 오시면 제가 드라이버 오비만 안 나면 팔십 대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드라이버 오비만 안 나면 뭐 구십 대 초반까지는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란 말인데, 과연 그게 드라이버 오비가 안 난다고 해서 그 타수를 칠 수 있을까요? 자, 드라이버 티샷을 하고 나면 우리는 어떤 클럽을 들고 가죠?
아이언
보통 아이언을 들고 가죠. 뭐 파파이브에서 우드를 한번 더 치겠지만, 자, 그 아이언이 regular on이라고 하죠. 세컨 샷이 그 온그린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몇 프로라고 생각하십니까? 음.
삼십 퍼센트.
음. 프로들 통계가 한 육십, 칠십 퍼센트가 안 돼요. 육십 대 후반 정도. 네. 아마추어 분들은 그것보다 더 많이 놓친다고 하죠. 그런데 대부분 연습장에서 앞으로 내질르는 샷들만 다 연습하세요. 풀스윙만. 얘네들은 그냥 백에 그냥 장식용. <laughs> 네, 장식용. 이걸로 정말 많이 가지고 놀아봐야 되거든요. 십 미터도 쳐보고, 뭐 오 미터도 쳐보고, 십오 미터도 쳐보고, 이십 미터도 쳐보고. 이 터치감을 느끼셔야 되는데 그냥 죄다 풀 샷만 하시는 거예요. 내가 드라이버 오비만 안 나오면 나 몇 타 칠 수 있어. 내가 이 세컨 샷만 잘 올리면 나는 충분히 파를 잡을 수 있고 버디를 잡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건 큰 착각입니다. 언제든지 나는 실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실수했을 때 사용하는 이 클럽으로 내가 얼마만큼 핀 근처에 붙여서 one putt 내지 two putt 이내 그 홀을 마무리를 할 수 있는가, 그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클럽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회원님도 마찬가지겠지만 연습을 하실 때는 항상 얘네들을 연습 시간에 오십 퍼센트 이상을 할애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절대 타수를 떨어뜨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숏게임의 기본부터 배워볼 건데, 대부분 클럽의 웨지가 한 두 자루, 세 자루씩 있을 거란 말이죠. 뭐 사십팔 도, 오십이 도, 오십육 도 아니면 뭐 오십 도, 오십사 도, 오십팔 도 이렇게 웨지들을 갖고 계시는데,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깨끗한 라이에서 내가 볼 컨택을 백 퍼센트 완벽하게 다 컨택을 해낼 수 있, 있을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 이런 undulation이 있는 약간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프로치에서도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어프로치 셋업부터 시작을 해서 오늘은 기본적으로 이 떨어졌을 때 캐리와 런의 공식이 어떻게 생기는가, 어떤 타법으로 쳐야 되는가에 대해서 오늘은 배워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올라와 보실까요? 지금, 음, 오십육 도 웨지인데요.
네.
여태껏, 어, 우리 회원님께서 하셨던 어프로치 셋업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지금 체중은 어떻습니까?
가운데 있어요.
가운데요. 체중 혹시 왼쪽에다 실어놓는 말씀 들어보신 적 없으신가요?
예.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예.
예, 체중을 조금만 왼쪽으로 보내주시고요. 제가 전 시간 아이언 때, 아이언 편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공과 클럽, 페이스맨의 간격이 너무 멀어요. 예, 이러면 뒷땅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지금은 볼 포지션이 정 가운데에 있죠.
예.
네. 어, 나쁜 것은 아닙니다. 어차피 어프로치의 볼 위치에도 정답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내가 이런 좁은 보폭으로 서서 이 클럽을 휘둘렀을 때 왼쪽에 체중을 싣고요. 이 클럽 헤드가 가장 많이 떨어지는 곳은 통계적으로 보면 오른발 쪽에 가까워요. 오른발 쪽에. 예, 오른발 쪽에 떨어지기가 쉽습니다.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더 그래요. 왜냐면 캐스팅을 어느 정도 갖고 계시기 때문에. 어프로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깨끗한 볼 컨택입니다. 깨끗한 볼 컨택. 그래야 내가 원하는 거리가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볼 포지션을 약 요 정도, 오른발 엄지 발가락 앞 정도.
앞쪽.
네. 그리고 보폭은 조금 더 줄여주시고요. 조금만 더 줄여볼까요? 음, 안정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여기 이 왼발과 오른발 사이의 간격은 내 주먹 하나 정도면 이렇게 적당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써주시고요. 체중은 왼쪽. 네, 좀 더 가까이 대주시고요. 클럽은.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자연적으로 핸드 퍼스트가 돼 있죠.
예.
체중이 왼쪽이 실리면 실릴수록 핸드 퍼스트는 더, 그 양은 더 많아집니다. 우리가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신경 써야 될 것은 왼손과 샤프트, 그 다음에 오른손과 샤프트 각도를 이해하셔야 돼요. 어떤 형태죠? 소문자 Y의 형태를 띠고 있죠.
소문자.
자, 여기서 백스윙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스윙, 스톱. 지금도 보시면 오른손목 이 각, 오른손과 샤프트가 만나는 각이 유지가 돼 있죠. 음. 자, 임팩트 자세로 돌아와 볼게요. 네, 임팩트 자세 때도 유지. 자, 공이 떠나갔습니다. 팔로스루 때도 유지. 이때 많은 분들이 정말 실수하고 계시는 거는 끝까지 머리를 고정을 해야지 해놓고, 예, 머리 고정하는 건 좋은데요. 이 하체는 가만히 두고 팔로만 친다라는 거죠. 다 치고 났으면 약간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살짝 일어서주는 듯한 모션.
아, 예.
음. 이렇게 돼야 내가 머리를 고정하고 쳤을 때 모션 보-, 볼게요. 얘를 안 움직이고, 자, 하체 고정, 머리 고정, 좋아. 어프로치. 어떻게 되죠? 몸이 상당히 여기가 구겨지고 클럽 헤드도 상당히 이쪽으로 빠지는 거, 뒤쪽으로 당겨지는 걸 느끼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내가 한번 왼쪽에 체중을 이동해 놓은 그 상태 그대로 백스윙을 하고 치고 자연스럽게 일어나 볼게요. 훨씬 더 부드럽다는 거죠. 그리고 큰 힘을 쓰지 않고도 충분히 가속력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 대비 팔로스루가 약 일 대 일 점 오 비율로 가기 때문에 절대 감속이 나오진 않아요. 근데 여기서 모든 몸을 고정시키고 여기서 탁 친다는 것은 급가속 이후 감속이 일어나기 때문에 뒷땅 확률도 올라가고 탑핑 확률도 올라가요. 자연스럽게 헤드의 무게를 톡 치고 그 원심력에 따라서 내 몸이 나가는 대로 조금 두시는 거.
한마디로 내 몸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해주셔야 돼요. 자, 대부분 이제, 이제 공을 맞추기 위해서 하는 행동이 들었다가 여기서 팍 이렇게 치시죠. 여기서도 이 scooping 같은 것도 일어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오른팔과 샤프트의 각도가 그대로 백스윙 때 유지, 임팩트 때 유지, 팔로스루 때 유지. 이때 살짝 몸을 펴준다. 이런 느낌으로 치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셋업은 이렇게 해주시고요. <clears throat> 이 클럽 로프트에 따라서 이제 캐리와 런이라고 해요. 캐리는 어떤 말씀, 어떤 얘기라는 거죠? 캐리란.
떨어지는 공이 떨어지는.
예, 여기서 타격을, 타격한 이후에 공이 떠서 지면에 떨어진 거리를 보고 캐리라고 해요. 런은요, 굴러가는 거리죠. 그렇죠. 이제 이 웨지 로프트마다 캐리와 런의 비율 공식이 있습니다. 네. 근데 그것은 볼 위치와 내 타법, 핸드 퍼스트의 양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사람마다 다 다르게 나와요. 근데 기본 공식은 있습니다. 어, 샌드웨지 기준으로 봤을 때는요, 아, 캐리 칠, 런 삼 정도. 캐리 칠, 런 삼 정도. 그 다음에 이제 A 웨지 뭐 오십이 도라든지 갭 웨지 같은 성격을 띈 클럽들은 거의 오 대 오. 그 다음에 피칭 웨지 정도, 이제 사십팔 도에서 사십오 도 넘어가는 클럽들은 이제 샌드 웨지와는 반대로 삼 미터에 떨어지면 칠 미터로 굴러간다. 이런 기본적인 공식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딱 그거에 맞춰서가 아니라, 아, 오십육 도는 떨어진 거리 대비 런이 적구나. 예, 오십이 도 웨지 같은 경우는, 아, 떨어지는 것, 어, 캐리와 런이 거의 동등한 비율로 가는구나. 그다음에 피칭 웨지 같은 경우는, 아, 살짝만 떨어져도 많이 굴러가는구나. 예, 요런, 요 정도 기본 개념을 갖고 이제 공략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아, 내가 이 정도에 떨어뜨리면 얘는 몇 미터를 굴러갈 것이다. 그래서 캐리 연습을 먼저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 뭐 숏게임이라든지 필드 가셨을 때 한번 시-, 직접 해보시는 거예요. 내가 연습을 했을 때 지금 남아있는 거리가 이제 십 미터예요. 그러면 오십이 도 웨지로 가지고, 아, 이거는 오 대 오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항상 연습했었던 오 미터 거리에 떨어뜨려 보는 거죠. 그 이후에 굴러가는 런을 보고, 아, 나한테는 몇 대 몇 정도의 공식이 나오는구나 라는 정도로만 갖고 계셔도 어프로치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자, 지금 가지고 계신 클럽은 오십육 도 웨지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캐리 대비 런이 적다고 했어요. 한 칠 대 삼의 비율을 갖고 있다고 했어요. 자, 우리가 그럼 지금 한 십 미터를 공략을 해볼 건데, 어, 한 칠 미터 정도 떨군다 생각하시고 한번 쳐볼까요? 음, 네네. 자, 볼은, 볼은 가운데보다는 네, 약간 우측에 두시고요. 볼은 좀 가까이 대주십시오.
오, 캐리가 십 미터 나갔죠. 음, 이번에는 캐리 이 미터. 음, 네. 자, 제가 기본적인 셋업과 개념에 대해서 설명은 드렸는데 뭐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된다는 설명을 안 드렸죠. 네. 자, 이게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감각으로만 거리를 맞추려고 해서요. 감각으로. 근데 생각을 해보죠. 내 감각이 더 성공 확률이 높을까요? 어느 하나의 기준점을 토대로 공식에 맞춰서 치는 게 확률이 더 높을까요? 그쵸? 근데 그런 기준 공식이 없으신 거죠. 제가 그거에서 좀 도움을 드려볼 겁니다. 머리 위치가 열두 시, 자, 공의 위치가 여섯 시입니다. 네, 여기가 세 시, 여기가 아홉 시. 자, 가정을 했을 때, 자, 백스윙의 크기 일곱 시, 십 미터, 여덟 시, 이십 미터, 아홉 시, 삼십 미터 기준을 갖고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열 시, 사십 미터, 열한 시, 오십 미터 이런, 어, 기준을 갖고 가는 거예요. 물론 그 이상의 크기들은 내 보폭을 넓혀감으로써 좀 더 체중 이동의 양이 많아지면 같은 오십 미터 크기의 백스윙으로도요, 이제 오십 미터, 지금 이 보폭으로 내가 오십 미터 백스윙 크기 오십 미터를 쳤어요. 여기서 보폭만 십 센티미터 정도 더 벌려줘도 육십 미터를 갑니다. 또 여기서 보폭을 조금 더 벌려주면 또 칠십을 가고요. 이 보폭으로 나머지는 조절을 하시면 돼요. 오십 미터 크기까지만 내 스윙 크기를 항상 만들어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 좋습니다. 어, 그래. 시침을 활용을 해서 이 크기에 맞춰서 스윙을 한다는, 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시침의 크기를 맞추려고 하다 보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딱 끊어요, 스윙을. 아, 여기가 일곱 시였지. 딱 끊고 갑자기 출발하게 되죠. 네. 그래서 이 헤드가 일곱 시 방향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내 손이, 손이 일곱 시 방향을 가리키게 해주면 얘는 그냥 관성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가요. 예. 근데 얘를 갖다 딱 맞추려고 하면 동작이 끊긴다는 거죠. 그러니까 손의 위치를, 손의 위치가 백스윙 때 일곱 시까지 가게끔 자연스럽게 내버려 두면 헤드는 한 여덟 시 방향까지 갈 거예요. 자, 우리 시침 이미지를, 방금 말씀드린 시침 이미지를 한번 활용해 보는 거예요. 자, 볼 포지션, 보, 보폭 조금 더 줄여주시고요. 네, 볼 포지션은 조금 더, 네, 우측에 두시고, 네, 좋습니다. 자, 여섯 시, 열두 시, 자, 여기가 일곱 시예요. 내 손의 위치가 일곱 시까지만 가고 헤드는 조금 더 가도 되니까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렇죠. 잘하셨어요. 네. 자, 이번엔 이십 미터 쳐볼 거예요. 아까보다 어떻게 돼요? 좀 터치감도 좋고, 네, 괜찮죠? 자, 이번엔 이십 미터 쳐볼게요.
네, 캐리가 지금 십일, 십오 조금 짧았는데요. 자, 짧은 이유, 짧은 이유 우리 영상 한번 볼게요. 백스윙 때 여기 지금 이 오른팔과 샤프트의 각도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 문제는 공을 치고 나섭니다. 어때요? 손을 사용해서 퍼 올렸죠. 네. 이러다 보니까 컷량이 지금 많아진 건데, 대부분 이렇게 맞게 되면 이제 탑핑이나 뒷땅이 나는데 감각적으로 지금 손을 사용해서 이렇게 퍼 올리신 거예요. 그래서 공 밑으로 급격하게 날카롭게 들어가면서 컷샷이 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이제 플랍샷이나 높이 띄우는 로브샷 같은 경우 이런 기술을 사용하는데, 그렇게 되면 떨어지는 것 대비 런이 발생이 거의 없어요. 예, 백스핀이 많아지기 때문에. 자, 이 오늘 배우는 이 굴리는 어프로치는 일단은 백스핀이나 그 뭐 딱 세우는 것보다는 일단 우리가 굴려야 되기 때문에 이 핸드 퍼스트를 끝까지 유지해 주시는 게 중요해요. 네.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또 퍼 올리셨어요. 요걸로 맞추는 게 아니라, 자, 이 상태 유지, 유지. 네, 유지, 유지. 핸드 퍼스트를 유지해서 그대로 밀어, 밀고 나가 주셔야 돼요. 감속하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가서 멀리 안 가요. 자, 멀리 갈까봐, 이렇게 멀리 갈까봐 조심스럽게 하시면 어프로치는 다 짧아요. 커도 돼요. 커도 됩니다. 크게 칠 줄도 알아봐야 거리도 맞추죠. 계속 겁먹어서 짧게 치다 보면 절대 그 거리 못 쳐요. 네. 자, 가보겠습니다. 손의 위치 여덟 시, 백스윙 크기 여덟 시입니다. 어때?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멀리 가나요? 세게 친 것 같은데 멀리 안 가죠? 네. 다시 한번 가볼게요. 체중 왼쪽에 또 실어 놓으시고요. 자, 이번에 삼십 미터 쳐보겠습니다. 손의 위치가 아홉 시. 왜 멀리 갔을까요? 제가 아까 처음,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이 일곱 시, 여덟 시, 아홉 시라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에 이거는 지금 어느 백스윙이라고 말씀드렸죠? 사십 미터 크기의 백스윙이라고 했죠. 여기는 오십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백스윙이 너무 많이 올라간 거예요. 네. 아홉 시, 딱 허리라인 정도 되겠죠. 정확히 십 미터 더 갔습니다. 연습 때, 아, 요 정도 위치까지만 올려야지 생각을 해보세요. 너무 높아요. 조금 더.
높아요?
네. 스톱. 네, 거기에요. 좋아요.
공을 칠 때 잘 보세요. 이것과 이것과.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백스윙보다 팔로스루가 좀 더 큰 일 대 일 점 오 비율이 되면 좋다라고 했는데, 회원님은 지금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들어서 들어서 이러니까 힘 조절로 하는 거예요. 또 이러면 거리가 들쑥날쑥합니다. 네, 멀리 갈까봐 감속도 될 것이고요. 또 아, 이 정도 크기면 삼십 미터, 삼십 미터 갔어 생각하고 감각으로만 딱 끊어치고 말고 임팩트가 제대로 들어가면 또 멀리 가는 거죠. 하나의 템포로, 하나의 리듬으로 하나, 둘, 자, 하나, 둘, 이렇게. 네, 다시 해볼게요. 이거 잘 쳤어요. 네, 좋습니다. 이제 어프로치 연습을 하실 때 현장에서, 필드에서 실제적으로 어프로치 하실 때 목표를 어떤 걸 잡고 하냐면, 남아있는 거리 대비 어, 십 퍼센트 이내에 붙이겠다. 그러니까 십 미터면 일 미터, 이십 미터면 이 미터, 삼십 미터면 삼 미터 안에 붙이겠다. 절대 핀을 바로 본다 생각하지 마시고요. 에, 그냥 내 에버리지를 갖고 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나는 그 시, 남은 거리에 십 퍼센트 이내에 붙이겠다. 그 정도 생각을 하고 가시면 지금처럼 쳤을 때 뭐 이십오 미터, 이십육 미터 정도 치더라도 네, 투퍼트로 마무리하기 어렵지 않은 거리에 남기 때문에 무조건 가까이 붙이려고 하다 보면 실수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이미지로 갖고 가시고, 연습은 어프로치는 계속 한 거리만 연습하는 게 좋지 못하고요. 자, 앞에 한번 다시 가보실게요. 계속 십, 이십, 삼십. 나중에 좀 더 익숙해지면 뭐 사십, 오십까지도 가면 좋겠지만 아직은 기초 단계이기 때문에, 자, 십 미터 한 번, 자, 이십 미터 한 번, <clears throat> 자, 삼십 미터 한 번, 요런 식으로 십, 이십, 삼십, 십, 이십, 삼십 요런 식으로 계속 연습해 주시면 좋아요. 자, 우리도 반복 훈련으로 한번 거리를 맞춰보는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 그 다음 이십, 아, 잘하셨어요. 그 다음 삼십, 어, good. 좋아요. 자, 그리고 이제 어프로치를 연습을 하실 때 이미지 트레이닝이 중요한데요. 평소 필드나 스크린 게임을 치실 때 내가 온그린을 시도했을 때 가장 많이 놓치게 됐던 거리, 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내가 어떤 아이언을, 내가 드라이버를 치고 나면 어떤 특정 아이언을 가장 많이 잡게 되는데 그때마다 내가 미스를 했을 때는 평균적으로 몇 미터가 미스가 나더라. 뭐 사람마다 평균 데이터가 있을 겁니다. 십오 미터가 될 수도 있고 이십 미터가 될 수도 있고, 뭐 뒷땅이라든지 아니면 훅과 슬라이스로 인해서 좌우로 벗어나는 상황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또는 너무 잘 맞아서 뒤로 넘어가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래도 대부분 하나의 그 클럽으로 잡고 스윙을 하게 되면 평균적으로 벗어나는 거리가 있어요. 뭐 대부분 보통 보면 이십, 삼십 미터 이내일 겁니다. 음, 그 거리를 집중적으로 연습하셔야 돼요. 그래서 딱 그 거리가 왔을 때는 아, 이거 어프로치 갖다 붙여서 뭐 투 퍼트 하면 되지, 원 퍼트 하면 되지. 예, 요 정도의 자신감이 들 때까지 그 거리들은 완벽히 마스터를 하셔야 돼요. 자, 그게 마스터가 끝나야 갖가지 이런 지면의 undulation에 맞춰서 내가 칠 수 있는 방법들, 그런 방법들을 터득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자, 띄우는 어프로치도 나중에 배울 거지만 오늘은 기본적인, 기본적인 거 말씀을 드릴게요. 어, 만약 앞에 약간의 그린이 약간 솟은 그린입니다. 이렇게 오르막이에요. 내가 저기서 이 공을 띄워서 떨궈야 되는데 이 오른발도 런닝어프로치 할 경우는 중턱에 다 걸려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하시는 방법이 어떤 거죠? 어떤 방법을 취하시겠어요? 띄워야 된다. 헤드를 열고 퍼 올리겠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뒷땅 탑핑으로 딱 맞아갖고 너무 멀리 가버리거나. 자, 볼 위치만 옮겨주시면 돼요. 볼 위치. 이거는 해당 로프트가 지금 정 가운데 놨을 때 오십육 도의 로프트를 갖고 있죠. 네. 오른쪽으로 갈수록 얘는 어떤 로프트로 변할까요? 오십이 도, 오십 도, 사십팔 도. 자, 얘가 왼쪽으로 가면 갈수록 오십육 도가 육십 도에 가까워지겠죠. 제가 아까 십 미터짜리도 보여드렸을 때 탄도와 십, 이십, 삼십 대 보여드렸던 탄도와 지금 이제 왼쪽으로 옮겨놓고 나서의 탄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죠? 탄도 차이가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보다 확실히 틀리죠? 제가 같은 거리를 오른발 쪽에 놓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음, 탄도 차이가 확실히 나죠. 네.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어, 솟은 그린 정도는 커버가 가능한데 대부분 잘 연습도 많이 안 하셨으면서 헤드를 이런 때는 헤드를 열으라 그랬지, 그리고 손목을 쓰라 그랬지, 그러고 그래서 다 띄우려고 하는데, 저희야 뭐 연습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가능한다고 하지만 아마추어 분들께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 머리까기 아니면 <laughs> 뒷땅치기 이런 상황들이 엄청 나올 거란 말이죠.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내가 가진 클럽의 로프트 각도의 변형만 이해만 하신다면 이런 기본적인 상황에서는 띄우고 굴리고 다 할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최대한 어프로치 상황에서는 지면에 붙어 다니는 게 좋아요, 공이. 그래서 이 오십육 도 웨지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피칭 웨지, 뭐 아니면 A 웨지 이런 걸 사용하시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음, 이거는 개인 성향과 본인의 추구하는 방식에 따라서 약간은 다르기는 하지만 추천은 그렇게 드리는, 드리는 편이에요. 게다가 그린이 매번 이렇게 평지는 아니잖아요. 오르막이 있다. 그럼 얘가 가진 지금 웨지의 로프트로 내가 칠 대 삼 비율, 그래 캐리 칠과 런 삼 비율을 쳤습니다. 오르막이에요. 그러면 얘는 구 대 일까지 바뀌어요. 아니면 떨어진 자리에 바로 쓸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떤 클럽을 선택을 해야 될까요? 그렇죠. 런이 많은 클럽. 어, 오르막이 심하면 심할수록 피칭 웨지 구 번 아이언까지도 갈 수도 있어요. 대신에 똑같은 스윙 크기로. 네. 근데 내리막입니다, 이번에. 내리막에는 어떤 클럽을 선택하는 것이 좋을까요? 런이 최대한 적은 클럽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그 내리막을 타고 더 많이 굴러가는 일이 없겠죠. 내리막인데 어 그래 나는 항상 피칭 웨지로 런닝 어프로치를 해. 거기서 톡 됐어요. 한도 끝도 없이 갑니다. 그때는 캐리 일, 런 십의 비율까지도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한 가지로만 할 것이 아니라 지면 상황 잘 보시고요. 거기서 내가 갖고 있는 이 클럽에 대한 공식을 완전히 인지를 한 후에 예, 여러 가지 클럽. 그래서 저는 필드를 나가면 어프로치, 그 제가 이제 그 레귤러는 실패를 해서 그린 주변에 있다고 하면 멀리서 봤을 때는 아 저거는 뭐 그냥 육십 도나 오십팔 도로 쳐도 될 것 같은데 생각이 들어도 일부러 오십이, 오십육, 육십 도 세 자루를 들고 가요. 네. 그리고 딱 봤을 때 저기서는 뭐 심, 심각한 오르막이다 이럴 경우에는 거기서 사십팔 도나 뭐 구 번 아이언까지 들고 갑니다. 네. 여러 가지 옵션 상황을 생각해서 들고 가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지면 상태를 보고 딱 클럽을 놨을 때 아 얘가 지금 로프트가 어떻게 되는구나 이런 걸 생각하게 되거든요. 만약에 오십육 도 웨지인데 오른발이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셋업을 했습니다. 그럼 얘는 진짜 로프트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돼 있는 상황에서 얘를 똑같이 헤드를 연다라고 하면 얘는 지면에서 어떻게 되죠? 솔이 이렇게 떠 있는 상태가 돼요. 이거는 무조건 그냥 topping인 거예요. 네. 이런 상황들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나중에 좀 더 고급편으로 해서 우리 연습을 하시다가 제가 이제 필드도 나갈 거지만 이제 갖가지 상황별 옵션에 대한 걸 이제 무수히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게 뭐 방송에 나가면 더 좋겠지만 여건상 못 나갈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이제 레슨을 진행하면서 요게 어느 정도 숙달이 되시면 상황별 옵션에 따른 셋업과 어프로치 방법, 타법 등 이런 것도 충분히 들어갈 겁니다. 그 전에 무조건 뭐가 돼야 된다? 기본적인 상황에서의 내 거리 맞추는 공식에 의한, 예, 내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거. 네. 자, 마무리하기 전에 어프로치 조금 더 하시고요. 네, 좋아요. 좋습니다. 삼십. 자, 이번엔 탄도를 좀 높이 쳐볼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 위치만 왼발 쪽으로 옮겨주는 겁니다. 더 왼발 쪽으로 더 옮겨보세요. 네, 더. 아, 많이 뜨죠? 아까보다. 그쵸? 네. 전체적으로 탄도가 좀 높아지죠. 자, 이런 경우에는 높이 뜬 만큼 런도 조금은 더 적어질 거예요. 칠 대 삼 비율에서 뭐 구 대 일, 팔 대 이까지도 변할 수 있습니다. 음. 자, 어프로치 더 연습해보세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거리 맞추는 거, 일, 이십, 삼십 이후에 이제 런닝 어프로치의 개념을 떠나서 피치샷 또는 pitch and run이라고 하는 어느 정도 공이 떠서 서야 되는 그런 샷들을 보통 이제 한 사십 미터, 오십 미터, 육십 미터 크기들을 보고 이제 피치샷 뭐 그 정도로 이야기를 하거든요. 거기서 탄도가 더 높아지면 로브샷 이런 이야기도 하지만, 자, 기본적으로 피치샷 정도만 해도 문제가 되지 않으세요. 피치샷에서 가장 문제가 되는 것들이 거리 맞추는 거가 되게 힘들어요. 아까 제가 초반에 설명을 드렸지만 이 시침으로 인해서 거리를 찾는데 거의 오십 미터 정도, 이 정도 보폭에서 거의 이 정도 보폭에서 오십 미터 정도 스윙까지 가게 되면 그 이후의 스윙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라는 말들이 많아요. 그래서 뭐 상급자분들도 이야기하지만 보통 샌드웨지로 한 팔십에서 구십 정도 치시는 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거리가 육, 칠, 팔십이에요. 육십, 칠십, 팔십 뭐 이런 거리가 가장 애매해요. 달래치기도 뭐하고 뭐하고. 근데 스윙 크기는 똑같이 오십 미터 스윙 크기로 보폭만 넓혀주시고 체중 이동만 확실하면 십 미터 정도는 금방 그냥 맞춥니다. 자, 똑같은 보폭으로 오십 미터를 쳤어요. 여기서 이 정도 보폭이면 육십 미터를 가고 이 정도 보폭이면 칠십 미터를 가고, 이 보폭으로 이제 나머지 비거리들 맞추는 연습, 음, 그거 배워보는 시간 가져볼 거니까요. 이번 주는 이렇게 좀 뭐 귀찮고 재미없더라도 이 공 가지고 많이 놓으셔야 돼요. 십 도 쳐보고 이십 도 쳐보고. 그 다음에 저 천막 끝에다가 뭐 바구니 하나 놓고요. 그 바구니에다 넣는 연습. 여기까지가 지금 한 네 걸음 반 정도 돼요. 제 걸음이 평균적으로 팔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한 걸음당. 평균적인 걸음걸이로. 그러면 어, 사팔에 삼십이, 세 걸음 반이니까 사 미터 정도 되겠죠. 사 미터 조금 안 되고. 그럼 캐리가 딱 나오잖아요. 벌써 사 미터 캐리 연습을 하는 거죠. 예, 거기서 천막 조금 더 넘어가면 이제 오 미터 캐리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디에 떨궈야 되는가 이런 연습 많이 하시면 좋고요. 아웃도어, 그 인도어 연습장 가시면 다 거리목들 있죠. 십 미터, 이십 미터 그 거리목 맞추는 연습하는 것도 되게 도움돼요. 네, 그런 연습 많이 해보세요.